수소 선진국들의 장점을 분석하고 우리 수소 산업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수소경제 3.0 세 번째 시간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 이후 전 세계가 에너지 안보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에너지 분야에 대한 위기가 가장 큰데 유럽이 내놓은 해법은 수소였습니다. 염현석 기자가 유럽에서 수소가 주목받는 이유를 분석했습니다.
프랑스 북서부 해안가에서 세계 최초로 해수와 풍력 발전을 이용해 그린 수소 생산에 성공한 프랑스 에너지 스타트업 회사인 라이프사. 풍력 발전기 3기를 이용해 하루 300kg의 수소를 만들었는데 최근 기술력을 인정받으며 프랑스 주식시장 상장에 성공했습니다.
Donc pour nous, c'est important de produire de l'hydrogène avec l'électricité renouvelable et pour en produire beaucoup, il faut beaucoup d'électricité renouvelable. Et c'est pour ça que nous, aujourd'hui, nous misons sur la production d'hydrogène offshore.
라이프사와 같이 유럽에서는 스타트업이 수소 열풍을 타고 상장에 성공하는 등 수소 산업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 가장 필요한 사안이 바로 전기화인데 저장이 힘든 전기의 단점을 수소로 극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탄소 배출이 전혀 없고 화석연료를 사용하던 기존 장비들도 개량을 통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탄소 중립을 달성할 것이냐. 수소가 없이는 탄소 중립을 달성할 수 없다라는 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것은 합의된, 확인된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나라들이 점점 수소 경제에 관심을 가지고 수소 경제에 대한 전략을 세우고 그러는데요.
유럽에서 수소를 주목하는 이유는 탄소 중립 외에도 하나가 더 있습니다. 전쟁 이후 유럽은 에너지 안보 취약성이 높아졌는데 만들 수 있는 에너지인 수소로 극복하겠다는 겁니다.
We have seen now we currently have, due to the geopolitical situation and the war in Ukraine, we currently have major issues across Europe, and hydrogen enables Denmark and Europe to be more and eventually completely self-sufficient.
최근 유럽은 원자력 발전까지 이용해 수소 생산을 추진해 수소의 생산성과 채산성을 빠르게 높이고 있는 상황. 우리나라도 수소 생산과 효율을 높이기 위해 원전을 비롯한 다양한 무탄소 에너지를 활용한 방안 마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염현석입니다.